포크를 쓰는 게 죄악이었다고요? 믿기 힘들겠지만 중세 유럽에서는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소스가 줄줄 흐르는 긴 면 요리가 등장하면서 상황은 달라졌죠. 이 이야기 알고 보면 한편의 문화혁명입니다. 포크는 왜 죄악이었을까? 포크는 본래 고대 로마와 비잔틴 제국에서 쓰였어요. 특히 비잔틴 귀족 여성들이 먹기 좋게 사용한 도구였죠. 하지만 11세기 비잔틴 공주가 베네치아의 왕자와 결혼하면서 황금 포크 세트를 들고 이탈리아로 시집오자 베네치아 교회가 신을 모욕하는 사치라고 비난합니다. 교회에서는 포크 사용을 거부하며 지나치게 사치스럽고 신을 모독하는 행위로 여겼습니다. 포크는 두 개 또는 세 개의 날이 갈라진 모양이었는데 이는 악마의 삼지창 또는 사탄의 갈고리로 상징되며 혐오받았습니다. 교회는 신이 인간에게 손가락 10개를 준 것은 먹기 위함이라며 손으로 먹는 것이 겸손한 신앙인의 자세라고 강조했죠. 결과적으로 포크는 오만한 귀족 여성들의 이단적 도구로 낙인 찍혀 유럽 전역에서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당시 일부 종교 문서에는 포크를 쓰는 자는 신의 뜻을 거스른다는 내용도 있었어요. 스파게티의 등장. 스파게티는 이탈리아어로 가느다란 끈을 뜻하는 스파고에서 유래. 원래는 건조 파스타의 일종으로 12세기 시칠리아에서 처음 문헌에 등장합니다. 마카로니가 먼저 대중화되었고 스파게티는 나폴리에서 점차 확산되었죠. 초기엔 단순히 올리브오일이나 치즈와 먹었지만 16세기 후반 신대륙 남아메리카에서 토마토가 들어오면서 지금의 소스가 줄줄 흐르는 파스타가 완성됩니다. 긴 면의 끈적한 소스는 손으로 먹기엔 재앙적이었죠. 이때부터 숟가락과 포크 조합이 생기고 귀족 가정에서는 스파게티를 위해 포크를 다시 써야 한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이탈리아 남부에서는 스파게티가 일상식으로 퍼지며 자연스럽게 포크가 복원됩니다. 스파게티가 포크를 구했다. 포크는 스파게티 없이는 거의 불가능한 음식이었기 때문에 종교적 금기보다 실용성이 우선되기 시작합니다. 18세기 말 19세기 초 이탈리아 귀족 사회에서 포크는 더 이상 이단의 상징이 아니라 우아한 식사 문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게 되죠. 심지어 로마 가톨릭 교황청도 18세기 후반부터 포크 사용을 공식적으로 허용하게 됩니다. 산업혁명과 함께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며 포크는 중산층, 서민층으로도 보급되며 모두의 식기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스파게티를 포크로 돌돌 말아 먹는 방식은 사실상 그 당시 문화적 혁명의 상징이기도 해요. 스파게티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중세의 종교적 금기를 무너뜨리고 식문화의 새 시대를 연 혁신이었죠. 그리고 포크는 그 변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포크로 면을 돌돌 말아 먹을 때 그 작은 도구가 겪은 수백 년의 역사도 함께 떠올려 보세요. 이런 음식 속 문화 이야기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